오늘 굉장히 특별한 날이잖아요.
굉장히 좋아요.
근데 여기 기분이 조금 어떠신지, 긴장되지는 좀 않으신지.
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는 너무 긴장이 됐는데 이제 막상 무대에 올라오니까 여러분들과 눈을 마주치고 같이 호흡을 한다는 이런 느낌이 드니까
예. 네.
네.
별로 떨리지 않아요. 그리고 오히려 참 감사한 자리인 것 같고 원할 때마다 달려줄 거야 그 힘을.
그렇죠.
어떤 말을 해도 반짝반짝해, 어떤 표정해 반짝반짝해. 꽁꽁 얼었던 내 맘을 녹여줄 내 사랑 곰탱이니까. 장비가 주룩 감회가 되게 새로워요. 저한테 처음 있는 이 쇼케이스고 그리고 윙카에서 또 트로트 가수로는 최초로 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 이 자리에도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저 너무 기쁘고요. 여러 무대에서 여러분 만나면 반가워해 주시고 저 쇼케이스 왔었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굉장히 반갑게 맞아드릴게요. <laughs> 앞으로 그냥 어디서 보든지 TV에서 보든지 어디서 보든지 그냥 반가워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한번 건강하길 바란다 이런 마음 있잖아요. 그냥 한 번씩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바람을 꼭 안아줘. 아무 데도 가지 말고 나만 안아줘. 곰탱이 내 거니까. 장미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 안아줘. 쌩 부는 바람을 꼭 안아줘. 아무 데도 가지 말고 나만 안아줘. 곰탱이 내 거니까.